우리 반엔 조용한 아이가 있어요. 지수야, 무슨 생각해?
바다요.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
그런 지수에게 바다를 선물하려 합니다. 이거 봐, 지수야. 바다를 닮은 루무드 디퓨저야. 근데 지수는 왜 바다에 가고 싶어?
헌팅하려고요. 빨리 만들어주세요, 선생님.
자, 그럼 이렇게 모래를 먼저 깔고 짠! 소라도 있다. 소라랑 조개가 있으니까 진짜 바다 같지? 우리 지수 소라 알아요?
소라회 팩소주 까면 진짜 맛있대요.
너가 뭘 좋아? 디퓨저 오일을 넣고 뚜껑을 닫으면 짜잔! 세상에서 가장 작은 바다 완성!
선생님, 레몬 라벤더 향이 너무 좋아요.
이 향은 마음 안정되는데 좋은 향이야. 내가 지금 필요한 향이지. 어때, 지수야? 좋아?
네, 분위기 잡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지수야, 바다는 낮보다 밤이 더 아름답다는 말 혹시 들어봤니?
네, 밤에 해변이 더 화려하고 뜨겁죠.
짠!
우와, 너무 예뻐요. 진짜 바다 같아요.
지수야, 이거 보니까 뭐가 생각나?
심해.
심해? 야, 어려운 단어인데 어떻게 알았어?
입냄새가 심해요. 디퓨저 하나 더 주세요.